호비가요? 설마 프리큐어한테... 우르피님, 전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. 어디까지라도. 프리큐어를 혼내주면 우르피님 기분도 조금은 풀릴 거야. 아, 진짜 크앙크앙에 어울리는 동물을 도무지 찾을 수가 없네. 어, 어,
네가 계속 안 일어나니까 늦어버렸잖아.
너도 같이 자고 있었으면서. 어? 어? 저 사람은... <laughs>
예쁘다.
겨울아!
정말 예쁘지, 그거?
어, 프리큐어!
나도 좋아해. 이 크리스마스 트리.
크리스마스 트리?
우리 집에도 장식해뒀어. 나도 엄청 좋아해.
우르피한테도 보여주고 싶지?
뭐?
좋아하는 사람한텐 자신이 좋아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 법이니까.
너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잖아.
보리야!
겨울아!
어? 보리야!
겨울아! 미우야, 대체 무슨 일이야?
우와! 산타 할아버지 같아!
보리 정답!
어?
메메가 오늘 밤엔 이 아이랑 같이 산타 할아버지를 도울 거래. 우리한테도 일을 좀 도와줄 수 없느냐고 하더라고. 그래서 너희를 데리러... 어? 루비!